2021년 8월 둘째 주 운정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모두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온 가족이 옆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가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얼마 전 2020 도쿄올림픽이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예전과는 달라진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지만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의 열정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스포츠의 치열함과 긴장감을 공감하고 있노라면 우리의 삶과 영적 전쟁도 이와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겪는 문제들 앞에 포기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맞서서 싸울 것인지 선택해야 하고 결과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붙들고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 마치 스포츠와 닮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 더욱 믿음의 선한 싸움을 내려놓고 싶어지는 이 시기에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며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하심을 발견하고 다시 일어설 소망과 힘을 공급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어떠한 교회였을까요? 우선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시작된 교회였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서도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순종한 교회였습니다. 둘째, 부활의 메시지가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이 집중적으로 전한 복음의 핵심은 부활의 주님이었습니다. 부활의 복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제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경험했던 초대교회 교인들은 두려움과 정죄함, 절망으로 죽어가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셋째, 나눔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천국의 모형을 보여준 교회입니다. 변화된 이들은 서로 나누며 살았습니다. 죄는 소유욕의 열매를 맺지만 복음은 나눔의 열매를 맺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나눔을 통해 욕심과 이기심, 자기 중심성을 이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넷째, 헌신된 일꾼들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인 헌신을 통해 교회를 세워갔습니다. 그들의 자발적 헌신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더욱 확장되어 갔습니다. 우리 거룩한빛 운정교회도 이러한 예루살렘 초대교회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부활의 메시지를 갖고 나누며 헌신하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각 가정의 인도자의 인도에 따라 주어진 질문을 가지고 말씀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나눠봅시다. 질문에 대한 나눔을 마치고 1분간 소리내어 기도한 후 함께 나누는 기도를 읽겠습니다. 나눔의 시간에 영상은 잠시 멈추겠습니다.
다같이 주기도문으로 8월 둘째 주 운정 가정예배를 마칩니다.